나 마스크 안 낄 거야. 답답하단 말이야.
어우, 이 사람이 왜 이렇게 말을 안 들어?
근데 삐약이 작아지니까 진짜 귀엽다 크크.
범수야, 삐약이 근처 가지마. 너도 작아져.
푹, 어린이 바이러스? 그런 게 어딨어. 삐약이 너 빨리 마스크 안 껴. 혼난다 진짜.
싫다고 저리 가라고.
이게 작아지니까 말을 두 배로 안 듣네.
어, 범수야, 위 위험해.
와, 진짜 엉망이구만. 범수야, 형아가 깎아 사줄까?
야, 똥강아지, 너도 작아졌다. 으악, 이게 뭐야? 불만도 다 너 때문이잖아.
어떡해, 우리 내일 스케줄 있잖아. 삐약이 저러고 음방 가야 돼. 우리는 작아지면 안 돼. 삐약이랑 범수 그리고 영희쌤 근처에 가지 말자. 그냥 작아진 사람들을 밖으로 내쫓으면 안 돼? 우리가 왜 피해를 봐야 하냐고. 야, 루나 너 진짜 매정하다. 불편하면 네가 나가. 아니야, 루나 말이 맞아. 작아진 사람은 세 명뿐이니까 셋이 나가는 게 맞지.
옆에 빈 교실 있으니까 영희쌤이랑 범수랑 가 있을게. 얘들아, 잘 지내. 이거 치료 방법은 없는 거야. 아무리 젊어지는 게 좋다지만 이건 너무 동안이잖아. 다희야, 내 걱정은 하지 말고 잘 지내고 있어. 다시 돌아올게. 얘들아, 우리 다희를 잘 부탁해.
크크크, 범수 진짜 멋있는 척한다. 근데 하나도 안 멋있어.
하, 이제 어쩌지? 얘들아, 뉴스 새로 뜬 건 없어?
응, 아직까진 별다른 소식은 없어. 그래도 치료 방법이 바로 나오지 않을까? 나도 어린이 한번 돼보고 싶은데. 미쳤나봐. 절대 안 돼, 삐순이 너. 그런 생각하지 마. 우리 내일 스케줄 있다고. 아, 어린이 돼서 틱톡 올리면 인기 두 배로 많아질 텐데.
재미있는 결말을 만들어주세요.